이 소리를 녹음해야겠어.
나중에 해주면 되잖아.
아야, 하지마.
그래도 지금 어.
여러분, 오늘은 스페셜 솔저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여기 있던 건데 내가 해야지.
제가 A급 골드 우가를
그게 뭐야?
A급 골드 우가 흰색으로 획득했어요.
이거는 얘 거야, 얘 거.
보세요.
꽃가루 해야지.
저 포인트 지금 300 몇입니다.
이렇게 하나도 안 예쁘다.
이렇게 해도 돼.
에이, 자. 아니야, 이거 얘 옷이야. 이 왜 이렇게 뜯었을지도. 아니, 그거 엄마한테 다 말한다, 언니.
보세요.
빨리.
보세요. 360 요거 살 수 있습니다.
아니, 말한다.
네, 전 요거 살 거예요.
주세요. 엄마 폰 저 2층 침대다.
아니, 엄마 안 돼.
왜?
데이터가 여기 있어야 돼.
줘봐, 줘봐. 여기 와이파이 된다는데?
아니, 엄마 여기,
줘봐, 줘봐. 엄마 와이파이 된다는데 와이파이 받아.
아니, 엄마, 그냥, 아니, 나는, 어머나, 아니, 안 돼.
자,
에?
보세요. 보세요. 여러분.
이거야도 이쁜
동훈아, 니 책 가지고 다 읽어야 된다. 동생들 좀 어? 엄마 물어본다.
알겠다, 알겠다. 한번 제가 여기에서 진짜 좋은 거 나오게 해보겠습니다. 정말 요거 하고, 정말. 아, 장작하기 싫은데. 누가 욕할 것 같아.
아, 구두다, 구두.
뽑습니다, 이 뽑습니다.
예. 아, 그만 만든다.
좋은 거예요? 좋은 거예요, 님들?
아, 뭐야?
좋은 거겠지. 좋은 거예요?
마음에 안 들어.
그래, 신칼일 거예요, 신칼.
양세찬.
띠에서 이용해서 갖다 줘야지.
아, 일단 마지막에 수류탄 1입니다. 네, 썩어리라고요? 썩어리네.
언니, 나 치쿠이 주주 하면 안 돼, 그거?
이래.
내가 이거 줄게, 이거. 싫어.
여러분, 오늘 한번 그거 해볼게요.
언니가 그거 안 하고 있다 했잖아. 그래서 내가 안 돼. 아니야.
새로 나온 전 No headshot.
너네 그거 해도 돼.
No headshot. No headshot. 뭐야?
자, 고마워, 언니. 언니 양보 잘한다.
뭐?
싫어.
왜? 시끄? <gasps>
피해를 갖고 싶어.
님들. 아, 다시 할게요, 그냥.
얘, 제 비비 아니고 주주 아닐까? 주주 아닌 거야, 근데?
예.
언니, 그, 이 옷이 맞을 거야, 근데.
아, 이 옷이다. 이 옷 입어야 돼. 아니.
님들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아이고. 아, 우리 팀 질 것 같아. 나, 쟤들 때문에. 켜는 실력 좋습니다. 머리큐. 대가리. 알사이. 쟤 또 뭐야? 해가 나. 해가 나 헤드 맞췄어요. 제가 누구 헤드 맞추면 제가 죽어요. 아하.
너희 그것도 있다.
헤드 짜증나.
내가 나
헤드 짱나, 짱나, 헤드. 헤드 뭡니까? 헤드 뭡니까? 어나. 숙이세요. 숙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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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이세요. 숙이세요, 숙이세요, 숙이세요.
예. 뭐야? 아, 이게 뭐냐?
아, 저희 팀 졌네요. 이길 가능성이 있어요. 1% 정도? 아니야. 일단 그 키캐는 무시해요. 무시해요. 아, 무시 클럽.
아, 외로워.
응? 내 머리 커? 내 머리 커? 내 머리 조금 마카마카. 내 머리 마카마. 내 머리 마카마카. 아, 님들 졌네요. 이번엔 뭐야? 아, 수류탄 좋죠. 다시 해볼게요. 님들 그럼 빠이빠이.